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을 어, 할 수 있거든요. 예, 이쪽 확장기지를 먼저 선택을 했구나라는 것도 확인을 했고, 아, 때려놨었던, 네,
오. 네.
예, starport를 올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뭔가 아, 병력이 부실할 수밖에 없는 테란.
야, 굴까지.
오, 와, <laughs> 아니,
오! 와, 두 개 끊었어요.
네, 굉장히 좋은데요.
오.
네, 정면으로 가는 그 어, 마린 병력들을 빠르게 지금은 제거할 수 있겠고,
오? 네, 언덕 탱크.
예, 자, 예, 자, 어, 마린 여덟 기나 그
예, 언덕 위에 탱크가 얼마만큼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느냐입니다. 네,
위로 올렸어요, 위로 올렸어요.
셔틀도 그냥 분산시킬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마린이 다 못
셔틀이 그런데
자, 리버, 리버, 리버,
내렸어요.
marine만 marine만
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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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아,
자, 이번에 리버 케이제
아, 너무 잘 막았어요.
와.
이거 예, 이영호 선수가 그렇습니다.
장윤철 기다렸어요.
그만큼 빠른 테크를 올리면서 아, 조금은 늦게 확장 올렸고, 아, 이게 와, 오늘 리버 십칠 킬
와! 야, 이거 큰데요.
돌았어요, 돌았어요.
이거 되게 큽니다.
와, 오른쪽.
예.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예, 지금 아, 이전장에서는 골리앗 생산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캐리어의 움직임에 왜, 아, 움직임에 예, 발맞춰서 이 골리앗들을 옮겨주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리버 하나가 좀 들어와가지고
어,
와, 이십일.
일꾼 중에 와.
내버려두고 정면 돌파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병력
가자는 거죠.
예.
내려보냈습니다.
자, 더 이상 시간 안 주고 캐리어 모였겠다. 정면 돌파입니다, 이거.
네, 드론을 선택을 했거든요.
예.
자, 리버까지
자, 골리앗들이 캐리어
리버 하나, 둘, 리버 하나,
있기 때문에
점사.
리버,
이거 폭발력
야, 근데
리버.
대단합니다.
캐리어가
자, 캐리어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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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야, 장윤철의 판단. 예.
자, 여기서
탱크 숫자가 많지 않으면 이 지상군에 뚫리거든요.
그렇죠. 골리앗 다수를 가지고 들어 뚫어버립니다.
예. 와, 이게 마인도 여기저기 좀, 아, 지제.
제재.
지제 또 게다가 들어간 거라서 이게 스캔 같은 경우는 아, 이게 스캔을 찍으면은 도망가면은 그만이거든요.
어!
다크가 일단
예.
네.
떨어져서.
예, 신중하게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을 도망 못 가게 만드는 상태에서 지금은 스캔을, 스캔이 한정적이라서 뭔가 엔베가 올라간 상황이 아니고요. 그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 사용을 했을 때 완벽하게 지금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돼요.
네. 자, 뭐 자.
날개자락이 이젠 안 보이거든요. 여기 안 보입니다.
와, 다크 컨트롤이.
자, 엔베가, 엔베가 올라가느냐가 문제인데.
아, 엠베!
엠베, 엠베를 지켜야죠,
자!
자, 엔베.
엠베.
네.
캐논까지 지어져 있어가지고요. 어.
예. 자, comsat, 예, mana가 많이 있을 수가 없는 테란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dragoon 갔다 오다가 그냥 레이스가 터져나가는 장면들이 만들어졌어야 되는 건데, 자, 생존율이 굉장히 좋았었던 그 레이스였고, 자, dropship
그렇죠.
네.
활용해야죠.
네, 리버까지 포함된 병력으로 일단은 멀티를 띄우는데 성공을 했고, 자, 사dropship 레이스까지 오면서 셔틀도 지금은 떨어뜨려야 됩니다.
정리하기 위해 들어가는데요. 여기 reaver, reaver, reaver.
네, 자, 동시에 두 군데 잘 떨어졌어요, 리버는.
자, 하나.
이쪽 리버는 네, 어!
어, 와우!
와, 십오 킬!
십오 킬.
자, 빨리 돌아가야 돼요.
오. 네.
이거 리버 없으면은 이 공격 못 막습니다.
예.
네.
지상군이 예, 적기 때문에.
자, 내려서.
자, 이게, 이게 좁은 길목, 저, 저 일단 저 마린들을 끊어내줘야 셔틀 활용이 돼.
그렇죠.
와!
자, 하나 터졌고.
자, 자, 마린 둘을 일단은 끊어냈고
예. 어?
피지크 들어가요.
리버에 의존하면서, 리버에 의존하면서 지금 공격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버
예. 자, 리버 체력이 별로 없어요!
네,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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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체력이 많지 않습니다.
예. 자, probe 동원해주고!
자, 예, 리버 포지션 뒤쪽이라서 괜찮기는 한데, 자, 좁은 길목에서
뒤쪽으로 scarab.
네. 자, 탱크 셋이기 때문에 계속 지금 공격 시도하는 거거든요.
예.
들어오는 길 자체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자,
자,
자, 두 개 남았어요.
막았어요.
두 개
와!
막았어요.
자, 리버가 했던 것도 테크가 빨랐던 것도 아니었던
남았어요. 네,
자, 터렛 없는 지역
장윤철이라서
확장기지로 들어가는
쪽으로
자,
리콜.
오히려 리콜 앞마당 쪽으로.
필사적으로 성공시켜야 돼요.
자, 아마나 쪽 내렸어요. 내렸어요. 내렸어요.
네.
여기서. 자, vulture 돌아가죠.
그렇습니다. 테란 병력이 센터에서 지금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최대한 지금은 업그레이드 자 해가면서
네, 하지만 뒤쪽에서 들어온 병력 숫자가 좀 많아요.
예, 돌아오는 센터에 어, 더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고 센터에 머무르고 있었기 때문에 예, 이곳으로 오는 병력들은 많을 수밖에 없죠.
네. 자, 여기 스캔까지 뿌려가면서 자, 드론들. 자, 정리를 해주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대한 시간 끄는 것이 목적인 어, 장윤철 선수죠, 지금은.
그렇죠. 자, 오는데 에스씨브이도 지금 하나 서 있고 병력이 빠르게 지금은 본 에스씨브이가 길막하고 있어요.
어, 예, 막혔어요. 길막, 길막.
벌처와 함께.
자, 병력이 정리되고 있는데, 오!
자, 다시 어,
예, 샌드위치로 지금 쌈 싸먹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본진 수비가 결국은 되긴 하겠습니다만 원활하지 않았어요.
네.
그러는 와중에 좀 시간을 많이 끌었기 때문에 자, 동시 세 군데서 교전이 펼쳐집니다.
와! 자, 이제 scarab 발사는 안 됐고.
네, 이 멀티 지역까지 요 지역만 일단은 건들면서 리버 하나 떨어진 이 지역만 일단은 zealot이라도 달리기 보내서 좀 건들면서 추가 확장 지역 쪽을 뭐 확보를 하게 되면 뒷심은 또 프로토스 입장에선 생기는 건데 지상 병력이 가는 루트는 막았어요.
네, 오! 자, 이렇다면, 이렇다면 일꾼, 일꾼 싹쓸이 해야죠.
어허? 야,
야, 예, 오늘 리버가 킬수도 굉장히 좋고요.
아이고 scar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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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arab
또 이
scarab이 알 없어요, 알
scarab
scarab이
없, 알 없네!
scarab.
알 없는 리버!
알 없는 리버는 깡통이죠!
버리는 프로토스거든요. 예,
그렇죠.
네, 자, 밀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이게 자원 충분 소화도 지금 전부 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네.
네, stasis field.
얼리기는 얼렸는데 병력 조합이 지금은 뭐 아비터와 zealot 소수 dragoon 뭐 한 부대 반 정도 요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물량에서 당연히 예, 여기에서는 계속해서 밀고 갑니다.
네.
테란이.
자, 그럼 zealot 달려오고.
네.
예. 자, 아래쪽 병력 합류, 그리고 예.
아래쪽 병력도 합류됐어요.
어, 들어오면
저,
자, 이 탱크를
그래, 잡아내면, 잡아내면.
야, 그렇죠.
각개격파 시키냐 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는데요.
이, 이 정도 병력이면 각개격파 할 수 있죠.
Defensive.
자, 여기에서 네, 테란 병력이 더 아래쪽에서
자, 뒤로 병력 들어오는데요. 이제 풀려요. 조금 있으면.
예.
네, 추가가 됐습니다.
자, 어느 정도 밀어내고.
네.
자, 여기 또 와요, 또 와요.
와!
리버, 리버.
와, 여기를 이 와중에
와! 야, 이 시간대에 그 리버를 이렇게 활용하는 선수는 없는데요.
네, 오, 여기가 무덤이 되겠네.
그렇죠.
무덤.
자, 한 zealot 두 개까지 왔기 때문에 이건 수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어, 무덤. 어우. 네, 정리하기 위해서 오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네, 자원 채취에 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무시할 수 없는 병력이라는 거죠, 결국. 예, 그리고 와, 리버를 지금은 한타 싸움에서 이길지 말지 아직
예.
아케이드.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었었는데
와, 몰살.
와!
이게 뭔 상황에서 들어갔었던 출발했.
썼던 리버인데 그 리버가 지금 일꾼을 다수를 잡아놨고, 자, 업그레이드라든가 이런 면에서는 당연히 이영호 선수가 앞섭니다. 순수하게 병력 싸움을 해서는 그냥 밀려요.
어! 어, 열렸어요.
그러니까 아비터의 어떤 도움과 리버의 예, 리버의 공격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필요한 상황이고요.
예.
아비터.
자, 아비터.
자, 리콜용 아비터죠.
자, 정면으로 안 들어가고
예. 게다가 지금 stasis field도 있어서 예, 나와 있는 그 테란의 병력들을 또 묶을 수 있고요.
본진 안쪽에 예, 리콜!
네, 나왔어요.
본진 안쪽에 리콜!
게이트 쪽으로 들어가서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프로토스의 멀티와 아, 프로토스와 한타 싸움을 하면서 내 멀티 지역 쪽을 깨려고 들어갔었던 테란 병력이 지금 내려오려다가 말죠.
네. 그렇죠. 자, 이쪽으로 팩토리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
예.
내려가야 됩니다.
어?
이영호도 지금 정신이 없는 거예요.
시즈 모드를 풀었는데 명령이 안 먹혔어요.
네.
리버 하나 있었거든요.
자, 그 리버가 여기 왔습니다.
리버! 리버!
또 왔어요.
야!
자, 리버 들어와서 지금 자원줄.
야, 장윤철도
아니.
정말 집요하게 노리면서
와, 진짜
예.
십일 킬.
끝까지 지금 이 시간대에 여기를 지금 리브인데 인구수 육십오 대
예.
어!
백십오예요. 자, 여기 자,
시간만 끌려도 자원이 안 모입니다.
네, 자원줄.
리콜 정면에다가 정면에 stasis field로 얼려놓고 못 올라오게 만들고 뭐 이러면은 자, 여기를 막아놓을 수 있거든요.
어, 패스.
Vessel 잡았고요.
예.
자원줄
어, command
Command center 그러면은
없어요.
center!
마지막 공격 가야 됩니다.
자원줄 없어요.
자원줄 없어요.
자원줄 없어요.
그러면은 인구수 오십사로 가야 돼요, 공격을.
네. 자, 여기서 마인 매설하고
자, 네, 마인 매설.
자, 없는 병력 쥐어짜서 최선의 컨트롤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자, 어, 이런 식의 그 각개격파 필수거든요.
어,
그렇죠.
하지만 한번 얼렸고,
Stasis field. 근데 시, stasis field 병력이 없는데, 병력이 없는데 자원줄 없어요.
얼렸어요, 얼렸어요. 마마 제재.
최대 유리하게 만들겠다라는 건데
제재!
네.
이영호 선수가 병력을 잃은 건 아니에요.
예, 다 점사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이 문제입니다. 지금이,
자, 지금
점사!
지금이, 지금이
자,
문제네.
문제입니다.
점사!
지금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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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어, 탱크가!
자, two gate, two
아, 이거 승부사.
아무 짝도 없는
gate.
아, 하나 또 있어요, 하나 또 있어요.
쓸모없는 터렛이고요. 자,
하나 또 있어요.
그러니까 오팔한 거죠. 앞선 경기에서 장은 자원 차이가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자, 어,
네.
탱크 더 잃으면 안 되는데요.
예. 어!
어, 잡았어요.
자, 아, 잡았어요.
와, 예.
잡았어요. 이러면 앞마당 또 때릴 수 있습니다.
네.
예, 탱크 진짜 잘 잡았죠?
앞마당 막기 힘들다.
예.
앞마당 막기, 앞마당에서 손해는 어차피 예상돼 있는 상황이라서.
예.
어,
자, 둘이 진공!
자, 탱크 잘, 수리 잘했어요. 탱크 리페어, 리페어 잘했어요.
자, 둘이 진공인데, 어!
자, 그러, 그러나 아, 결국은 예, 계속해서 이런 상황이 되면은 자, 앞쪽에서 리버가 야, 이러면은
어! 와! 네, 오늘 리버, 예, 좀, 잘 다 터졌었거든요.
삼 개, 삼 개.
네,
자, 오 킬.
와, 이거는 자, 에스씨브이 수송작전.
칠 킬.
네, 탈출 작전.
네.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멀티 욕심 없어요. 그냥 테크가 앞서는 걸 적극 활용하겠다라는 장윤철인데요.
네, 탱크 올리고.
예.
자, 뭔가 vessel의 이엠피가 적극적으로 활용되기 전에 일단은 어, 추가적으로 병력들, 추가 멀티가 아니라 추가 병력을 보내면서 테란의 병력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고 더 모이기 전에 한번 싸우겠다라는 장윤철 선수의 판단이거든요.
예.
네, 공격이냐 수비냐.
자, 이게 zealot과 탱크를 자, 교환하고자 하는 건데요.
자, 리버. 자, 주변에 reaver.
리버, 어, 리버,
Zealot은 지금 일단 다
자,
한 방.
썼고요.
이영호는 탱크를 지켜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 추가 멀티를 하든 공격을 하든 할 텐데.
네, 마인 매설하고 추가 탱크 나와요.
자, 여기에서 탱크를 만약에 다수 잃게 되면은 프로토스의 추가 확장을 막는 게 좀 어려워집니다. 또 탱크 다 잡았고요.
네. 자, 뒤에 이제 풀린 탱크가 있는데.
네, 선수거든요. 자, 정면 공격.
네, 자, 이쪽에 아비터 하나. 자,
자, 이엠피
자,
이엠피!
성공!
이엠피.
자, 먼저 발동됐고.
예.
자, 일단 얼리는 데는 성공. 그 다음에 이제 아비터.
예.
그렇죠. 이게 지금 정면에서
자, 이쪽으로
예.
싸우는 게.
하나요.
자, 이거 엄청난 피해를 줘야 됩니다. 다섯 시를 내주면서도 지금 들어가는 공격이라서요.
네.
그렇죠.
자, 탱크 두 개가 좀 있었고.
예.
자, 이 팩토리 위주로 잘 떨어졌고요. dragoon 숫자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게 지금 문제인 거고요.
예.
자, 그러면 이영호는 판단해야죠.
어?
이영호는 다섯 시를 밀 건가 아니면 수비를 할 건가.
예. 예.
네, 어느 정도는 수비.
네.
자, 캐리어로. 자, 일단 골리앗보다는 지금 비중이 vulture 탱크, 어, vulture 탱크 위주라서요.
자, 캐리어로 수비 왔어요.
자, 이 캐리어.
그렇죠. 자, 캐리어로 이게 본진 안쪽에, 이게 본진 안쪽에 팩토리 위주로, 예.
어? dragoon들이 때려잡고 있어요.
네, 이제 와요, 이제. 이제 오는 상황인데요.
어, 이거 한, 예, 한 번의 리콜로 골리앗이 여기까지 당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게 만들었고, 지상군이 도착을 했기 때문에
지상병력 또 왔고.
어?
저 병력을 막아냅니다.
이거는 예, 굉장히 불합리한 싸움입니다. 테란 입장에서. 아니, 탱크와 zealot들의 교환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비터 하나 남겨놓은 게 정말 신의 한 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지금 만약에 캐리어가 들어가면서 본진 안쪽에 테란 본진의 리콜까지 동원이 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그러면은 자, 지상군으로 이거 지금 병력이 나가 있기 때문에 못 막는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예. 아, 이게
자, 리콜까지!
리턴!
리콜!
팩토리는, 팩토리 지역은 다 날아갔다는 얘기입니다.
자, 바꿔요.
이러면은.
돌아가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막아내도 결국 프로토스가 이득을 보는 싸움입니다.
돌아가요. 네, 저 확장기 쪽이거든요.
그렇죠. 네, 캐리어가, 예, 그리고 정면으로 오는 구역 자체가 너무 좁기 때문에 자, 이영호는 지금은 너무 어, 복잡하죠, 상황이.
자, 여기서 병력 대이동.
예.
와, 이런 상황이 결국은 제삼 세계에서 두 번이나 지금은 나오면서 자원은 뭐, 예, 미네랄은 천이 넘어갔는데 결국 유닛을 뽑을 수 있는 상태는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캐리어를 막을 수가 없어요.
예.
캐리어를 뭘로 막나요?
자, 자원, 네,
예, 불가능할 정도로 진짜 하늘의 진짜 왕이 된 아, 캐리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개 들어가서 힘을 빼놓고 있습니다.
캐리어 숫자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골리앗, 이게 자원, 프로토스의 자원줄을 데미지를 주는 데는 성공을 해서 뭔가 이 캐리어를, 아, 치즈.
체제.